아하, 라오스 여성센터, 코이카가 지어준 여성센터가 여기 있고요. 건너편에는 라타나 경영대학원이 있습니다. 학생 수가 굉장히 많아요. 아, 오늘은 여기서 카메라를 켜고 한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니, 라오스는 우리나라에 비해서 여성에 대해서 성폭력이라든지 이런 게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불교 부처님 가르침에 상당한 영향을 받아서. 근데 라오스 비엔티엔 여성, 여성센터를 한국 코이카에서 지어줬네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날 성폭력 예방, 성폭력 근절 이렇게 써있네요. 이 한국이 지어줘서 태극기가 있습니다. 우리 이람이 좋아하는 태극기. 네, 오늘은 한 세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나이 드신 장년층 시청자님께서 여러분이 그동안 물어오셨어요. 나이 먹은 사람은 뭐 한 달 살기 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지만, 나이 먹은 사람은 나이 육십이 넘어가면 라오스 여성하고 사실 결혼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가요? 하셨어요. 뭐 라오스는 나이에 대한 개념을 크게 따지지 않기 때문에 본인의 신체가 정신과 건강이 나이에 비해서 조금 제 나이 보이시거나 젊어 보이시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젊은 여성을 결혼해서 함께 살려니 그 여성들은 라오스에서 살기를 더 원합니다. 나이 드신 분일 경우에. 나이 드신 신랑 믿고 한국 갔는데 그만 다른 일이 생겨버리면 혼자 남게 됐을 때 또 다시 라오스로 돌아와야 되는 건 불안감 때문에 신부 집안에서 지참금을 조금 더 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진행되는 과정에서 젊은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비용이 더 쓰게 되겠죠. 아무래도 그건 뭐 거짓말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라오스 여성들이 한국 남자와 뭐 꼭 결혼을 원하고 싶다, 뭐 한국 남자라면 뭐 이혼한 남자라도 좋다, 뭐 이런 영상 제목 봤는데 그건 아니고요. 라오스의 일부 여성들이 라오스 남성과 살면 장래에 대한 희망이나 보장이 확실치가 않고 돈을 모으고 살 수 있는 시간이 더 멀어지고 허덕이고 살아야 되니까 일부 여성들이 한국 남성과 결혼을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이가 이제 육십이 넘어가셨을 때는 그 신부를 이제 여기서 혼인신고하는데 뭐 문제가 없습니다. 혼인신고하는 데다 맡기면 돼요. 그것도 뭐 비용이 따로 들어가고 시간이 육 개월도 걸리고 일 년도 걸립니다만, 한국 대사관에 만약에 그 신부를 한국으로 데려가려고 할 때 한국 대사관에서 비자를 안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살다가 아기를 낳고 있는 상태라면 자녀가 있으면 비자를 좀 쉽게 받지만, 나이 드셔서 자녀도 없고 한국으로 부인을 데려가려고 하면 아, 그 비자 받는 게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언어 능력 시험도 시험이지만 한국의 신랑 되시는 분의 여러 가지 조건을 보거든요. 그렇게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실 때는 항상 젊어 보이시게, 몸에 냄새도 좀 안 나시게, 옷도 좀 깔끔한 거, 가급적 카라 달린 티셔츠, 어, 어두컴컴 칙칙한 색 말고는 좀 밝은 의상도 좋습니다. 그리고 젊은 분들이 이제 결혼을 하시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한국 분들이 젊다는 게 무슨 뭐 이십 대, 삼십 대가 아니고요. 이공삼공이 아니라 거의 뭐 사십 후반에서 오십 중반이 젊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시거나, 또 국제결혼업체들도 오십 넘어가고 오십 중반 넘어가면 잘 연결을 안 하려고 하는 이유도 있죠. 근데 이분들은 라오스에서 살 수가 없어요. 한국 신랑분들이. 라오스 여성을 결혼해서 한국에 가서 가정을 꾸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라오스 신부가 바로 한국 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이제 서로 사귀어가면서 잘 근심이나 걱정이나 불안한 요소를 해소를 했습니다. 해소를 했는데 막상 한국으로 신부님을 모시고 가려니 한국의 신랑의 재정 상태, 재산 보유 상태, 과거에 결혼을 몇 번을 했는지, 또 과거에 어떤 그 범죄 경력이 있는지 다 됐는데 벌금 많이 낸 것 때문에 한국 대사관에서 신부 비자가 reject 맞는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솔직하게 처음 단계에서 다 밝혀주셔야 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쉬쉬하고 비밀리에 하시려다가 나중에 대사관 서류 검증 과정에서 그러한 점들이 문제가 발생되면 뭐 누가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한국 대사관이 뭐 돈 비용 뒷돈 준다고 하는 그런 나라 대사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한 달 살기 같은 경우에는 뭐 돈만 준비되고 시간만 맞춰지면 오셔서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라오스 뭐 한 달 같이 지낼 여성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돈이 문제죠. 돈이 제갈량입니다. 여기 그 라오스 여성센터입니다. 코이카. 이 옆에가 라오스 여성센터인데 여기 대한민국 국기 있죠? 이거 한국이 지은 겁니다. 여기가 코이카예요. 한국 코이카. 코이카가 뭐 하는 데인가 검색해 보시면 돼요. 코이카. 아, 여기가 그리고 이제 라오스 여성센터입니다. 여기 써 있죠? Women's Training Center, Lao Women Union. 어, 이 정도 영어를 읽으려면 캠브리지 대학 정도 나오면 읽을 수 있습니다. 영어를 모르시는 분들은 빨리 영어를 배우시면 됩니다. 아, 제가 얘기하고도 겁나게 썰렁합니다. 자, 여기가 이제 그 칼리지 대학이에요. 이 년제. 여기 대학생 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누가 그래요? 저 사진에 저렇게 대학생이 많다고 하니까 오, 저 중에서 신부 좀 하나 골라주세요. <laughs> 말은 쉽죠.
한국 남자가 외국에 와서 젊은, 그것도 칼리지 대학 나온 여성들 같은 경우에 나이 이제 스물둘, 셋인데, 아, 결혼하기가 비용도 비용이지만 그 지내야 하는 과정이 많습니다. 한 달 살기는 비교적 쉽게 할 수 있지만 이제 그 뭐 투어로 오셔서 또 나는 좀 애인을 좀 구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이제 문의를 하실 때 두 가지 유형이 있더라고요. 그냥 시원하게 시원하게 문의하시고, 그래 내가 해외 가서 고생 안 하려면 그 정도 돈 쓰고 편하게 지내야지 하는 분들은 쉽게 문의하고 쉽게 예약하고 쉽게 오세요. 그런데 편하게 즐기고는 싶으신 거예요. 도착하면 누군가 나와서 마중해주고 도와주고 따라다녀주고 시간, 길 깔지 않고, 길에다 깔지 않고 바로 일사천리를 진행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비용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곤란해 하세요. 그러면 그 일이 성사될 수가 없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문의하시기 전에, 아, 나는 돈을 좀 실속 있게 아껴서 좀 편한 생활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스스로 오셔서 정보를 터득하시고 그 정보에 따라서 움직이시고 하시는 게 서로 피곤하지 않고 좋아요. 뭔가 현지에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받으려고 오시는데 숙소는 어디 허름한 데 싼 데로 다 정해 놓으시고 다녀야 될 방향도 다 정해 놓으셨어요. 그리고는 정보만 쏙 뽑아서 도와달라고 하면 자선법리, 자선, 자선법인 영리단체에서도 도와주기가 어려운 거죠. 정말 많은 문의를 받았는데요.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그런 분들의 문의였었다는 겁니다. 저 역시도. 아마 라오스에서 뭐 영상 활동하시고 블로그 활동하시고 라오스 비즈니스 도와가면서 라오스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느끼시는 걸 겁니다. 근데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이 한국에서 생활하시면서 한국에서 얻어진 정보라든지 한국에서 터득한 생활 요령은 그냥 내 나라에서 태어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니고 사회생활 하면서 자연적으로 터득된 거로 여겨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귀한 것임을 모를 수가 있지만 사실 그것도 귀한 것입니다. 하물며 라오스에서, 태국에서, 뭐 필리핀에서 현지에 먼저 가 있던 사람이 얻은 정보는 정말 일 년에 돈 일억씩 쓰면서 한 달에 몇천 불 이상씩 쓰면서 십수년간의 경험에 의해서 고생해 가면서 뭐 유치장에도 갇혀보고 벌금도 내보고 뭐 외국인과 싸움도 해가면서 그렇게 쌓여진 경험과 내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무엇인가 문의를 하실 때 서로 현실성 있게 양쪽이 다 해피한 것을 느낄 수 있게 일방통행이 되지 않게 그러한 점들을 감안하셔서 현지에 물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영상을 보니까 뭐 라오스에 뭐 중년, 노년 한국 남자도 뭐 이혼남도 뭐 라오스 오면은 다 여성 만날 수 있고, 라오스 여성들이 정말 한국 남성들을 갈망하고 만나고 싶어하고, 한국 남성이면은 뭐 자다가도 버선발로 뛰어나올 것 같은 그런 영상들이 많은데 그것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이 라오스도 이제 점점 점점 깨어가고 있어요. 이제는 옛날에 시골의 그 라오스가 아닙니다. 웬만한 국민들은 이제 의식도 높아지고요. 외국인을 대하는 방법과 요령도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한국 사람들을 클럽 같은 데서 만나서 자기 남자친구 동원해가지고 흉계를 꾸미고 폭행을 하고 돈을 강취해 가려는 그런 사람들이 생겨나는 게 지금 라오스입니다. 물론 그 외의 사람들은 순수하고 순박하고 하지만 그분들은 산속에 있잖아요. 산속에 있으면서 어쩌면 라오스 국적이 아닌 분들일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많은 우리 한국의 시청자 구독자님들은 현실을 그만큼 모르시니까 그냥 영상에 나오는 것, 그것을 액면 그대로 다 받아들이시고 오시기만 하면 내가 얻는 모든 것을 가져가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쉽게, 아주 쉽게 그러한 것들을 접하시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실패하는 확률이 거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봅니다, 저는. 물론 뭐 제가 다 이야기하는 것이 정석이고 교재에 나와 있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 정도의 데이터는 아닙니다. 제 멋대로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최대한, <laughs> 최대한 제가 보고 느끼고 체험하고 옆에 있는 사람의 실감나는 증언을 듣고 말씀을 전한다는 것, 그것만 이해를 바로 해주셔도 오늘 이 영상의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날 영상을 찍으면 생각지도 못하게 조회수가 급증하고 구독자님들이 많이 오십니다. 그리고 어떤 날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영상인데 조회수도 구독자님들도 안 오시고 초라합니다. <laughs> 학대학생들이에요. 안녕하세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떤 날은 의기소침하고 어떤 날은 의욕이 확 나기도 합니다. 그래도 영상을 매일 만들 수 있게 동기부여하는 것은 제 마음이 아니라 구독자, 시청자님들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나름 촬영할 곳이 많지 않은 <laughs> 라오스에서 매일 이야기를 지어서 만들어가면서 제가 활동하는 것을 보고 뭐 놀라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떻게 그렇게 매일 영상을 만드실 수 있냐? 제가 지금 뭐 하는 일이 이거잖아요. 영상 만들고, 어, 투어 여행사 하고. 근데 뭐 투어 여행사가 요즘 뭐 손님이 많이 안 와요, 솔직히. 그래서 뭐 별로 바쁘지 않아요. 뭐 침향 좀 파는데, 보통 이제 투어객들이 많이 오면서 활성화되는데 투어객들이 위축이 되다 보니까 이거 다 중국차예요, 중국 관광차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시간이 좀 있어요. 이것도 중국 투어입니다. 한국 투어는 앞에 스티커가 써 있어요.
그래서 만드는 영상 더 바빠지게 해주시고 제가 더 많은 것들을 얻고 또 얻었으면 저도 베풀고 어려운 곳도 찾아가고 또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 정말 사정이 여의치 않은 분들 있으면 무료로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초석이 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시옵소서. 구독, 알림 설정, 알람 설정, 댓글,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